안 그러면 내년에 되게 안 좋아요. 잘못하면은 어 후내년까지 대선까지도 힘들다 했잖아.
아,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이번에는요, 문재인 대통령님의 사주를 좀 드리고, 일단은 생년월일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예, 어, 예, 예, 예,
예, 이분은 천구백오십이 년 십이월 십일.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남자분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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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요.
네.
어, 그렇지요.
<laughs>
사주로 보면 올해 운으로 보면 운은 괜찮아요. 올해.
올해 운이요? 네.
예, 올해 운이 참 좋습니다. 작년에는 참 많이 시끄러웠어요. 내년에 칠십일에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 예, 뭘 조심을 해야 되느냐.
음,
간제 시비가 생겨. 아무리 우리나라 대통령님이라도 두세 번 듣고 말씀을 하셔야 돼. 그리고 이분을 여니까 제가 이 아랫도리가 추워요. 왜 춥느냐? 조상님 중에서 나가서 객사 가신 분이 있어. 배가 고파.
음.
아이고 추워라. 아이고 추워라. 아이고 추워라. 내가 운이 안 좋고 하니까 내년에는 정초부터 조금 조심하셔야 돼. 안 그러면은 내가 잘못하면 내가 몸이 아파 몸져 누워요. 근데 퇴임 내, 내년만 조심하면 퇴임하고 나서는 크게 나쁘지는 않아. 응, 크게 나쁘지 않네. 내년이 이게 완전히 그거야.
그럼 내년이 거의 이제 대통령으로 맞는 거의 마지막 해라고 봐야 내년을 정말 조심하셔야겠네요.
응, 응. 그렇지, 어, 그렇죠. 어. 예. 잘못하면은 퇴임도 못하고 잘못하면 이렇게 가는 수가 나.
아,
인간관계, 첫째 인간관계, 어, 인간관계도 그렇고, 어, 인간관계도 그렇고, 어제 이분이 자 교가 불교가 아니고 다른 교입니다.
아, 네,
예, 다른 교라도 거가도 나름대로 또 기도를 하시, 하시잖아요.
네,
그렇지요. 어, 그렇지만은 이제 우리 불교에서는 자기들 뿌리를 찾고 다른 교회에서는 하늘님 찾고 다 이라 하지만은 그래도 이왕이면은 어, 지극정성으로 내년, 자, 올 가을부터 시작하고 내년 초까지 기도를 비, 좀 많이 하시면 좋겠어.
네.
기도 덕으로 잘 넘어가시게.
아,
안 그러면 내년에 되게 안 좋아요. 잘못하면은 어, 후내년까지 대선까지도 힘들다 했잖아.
아, 그쵸. 이게 이제 내년에 잘못했을 때 그게 내후년까지 안 좋아질 수가 있으니까 그게 이제 내년으로 넘어갈 그 내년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예, 예, 예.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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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어, 예, 그렇지. 내년을 조심을 하셔야 돼. 어. 올해는 그럭저럭 운이, 운이 괜찮아요. 예, 올해는 그럭저럭.
음,
뭐 나쁜 말도 그냥 스르르 묻혀버리고.
네,
어, 예를 들어 뭐 나쁜, 아, 이거 내가 해서는 안 되는데 본인은 알잖아요.
예.
하면서도 그게 그냥 누가 모르고 스르륵 그냥 덮여 그냥 이렇게 내가 운이 좋으니까.
어, 그렇지만 내년에는, 어, 내년에 요만한 것도 이렇게 만들어 버리 그냥 운이 안 좋으니까.
근데 그런 그런 문제가 터져 나올 수도 있다.
예, 그렇지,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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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요.
정말 조심을 하는 한 해가 되셔야겠네요.
어,
네, 알겠습니다.
예.